저는 오늘 주문한 것 중에 두 가지는 뷰티 식단이고요. 요 한 가지는 바이탈 식단이에요. 먼저 뷰티 식단은 당귀 페스토 버섯 샐러드, 그리고 연자육 불고기 샐러드, 두 가지는 샐러드 종류고요. 바이탈 식단은 어, 사천식 애호박 세트 요게 있는데 오늘 저녁은 제가 당귀 페스토 버섯 샐러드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이 단으로 분리되어 있고요. 밑에는 야채랑 통밀 무화과 빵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여기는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볼게요. 연자육 불고기 샐러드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스, 소스 이거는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직접 만든 소스예요. 그리고 여기 포크. 이거는 두부랑 율무 샐러드네요. 두부랑 율무 샐러드. 그리고 포도랑 되나? 이렇게 좀 비벼서 먹어볼게요. 음. 이 샐러드 양이 굉장히 음, 적은 양이 아니어서 포만감도 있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칼로리 때문에 걱정하시는데 이건 뭐 얼마든지 먹으면서 건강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요거는 바이탈 식단인데요. 음, 바이탈 뷰티 메타그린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그래서 요 메타그린과 같이 먹겠습니다. 여기 해파리 냉채 세트, 사천식 애호박 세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두 개 중에 요건 음, 이 분 전자레인지, 요건 바로 데우지 말고 바로 드세요. 해파리 냉채 세트. 이건 일단 제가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볼게요. 전자레인지 데워서 한번 돌려볼게요.
여기 보니까 이거는 고기 종류인 것 같은데 오리향 채소 불고기고, 요거는 고구마탕, 그리고 요게 사천식 애호박찜이에요. 요즘 호박 마트에 가면은 한 개 삼천오백 원씩 이렇게 해요. 근데 이 골고루 영양가 있는 요 식단이 음, 만 원대 같으면 음, 그리고 음, 바이탈 뷰티에는 이 들기름, 오메가쓰리가 함유되어 있는 들기름이 매 끼니마다 이렇게 들어있고요. 드레싱도 직접 만든 갈릭 드레싱. 그냥 먹어도 되고 밥에 넣어 먹어도 되고. 그리고 소스. 소스. 음. 음. 재료 다 사서 집에서 만들면 진짜 만 천오백 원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이 있어야 되고, 요즘 야채나 물가 되게 비싸잖아요. 이거 다 차리려면 진짜 금액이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이거 한번 한다고 이 재료를 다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료도 남아서 버리는 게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한 끼 먹으면 건강하고 경제적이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입맛이 까다로운 사람들도 먹으면 입에 잘 맞을 것 같고 애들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에서 요즘 애들 집에 있을 때 밥만 있으면 굳이 뭐 반찬 불 쓸 필요 없이 집에서 애들 혼자 밥 차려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음, 주부들 뭘 먹어야 될지, 오늘 저녁 뭐 먹어야 될지, 오늘 뭐 해야 될지 고민하실 필요 없이 이거 하나 시키면 그냥 한 끼는 해결될 것 같아요. 그럼 경, 금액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경제적이고 건강한 음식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다음에도 시켜 먹을 의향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리팅을 체험해보니까 그리팅의 좋은 점이 매 끼니 영양소 있는 음식을 섭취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메가도 들어있고 비타민도 들어있고 그래서 건강한 밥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점은 음, 식재료를 구입하고 조리하는 시간을 아낄 수 있고 어, 남기는 음식이 없으니까 경제적으로 낭비가 없을 것 같아요. 또 세 번째로 좋은 점은 식단이 매일매일 바뀌다 보니까 먹는 즐거움이 굉장히 있을 것 같아요. 내일은 어떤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 맛볼 수 있을까, 그 먹는 즐거움도 뺄 수 없겠죠. 그리고 주문하면은 그날 주문받는 대로 음식을 만들기 때문에 신선한 음식을 섭취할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팅 먹고 건강해집시다.